할아버지 파워를 한번 해봐. 파워! 우와! 아이고, 다시 한번 파워! 우와! 아이고야, 할아버지 파워! 할아버지 여기 파워 해봐. 파워, 파워, 파워. 하나, 둘. 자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아이, 좋아요. 아유, 할아버지 갖다 주는 거야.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뻐?
예쁜 표정. 예쁜 표정.
영덕? 영덕? 100이 나오는데. 쌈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케이크 앞으로 와봐. 얘 안 만진다.
오빠가 만진다.
애들은 이렇게 좋아해. 옛날에 서윤이하고 참 서윤이
아, 이제 준비됐나?
우리 카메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야, 야, 한결이하고
한결이가 1등했어.
다 껐다. 아이고, 고맙다. 이렇게 축하.
얘, 얘한테 기회를 주지도 않고 그냥.
자, 한결이 딱 놓고, 자, 자릅니다. 우와, 이야, 쑥, 쑥, 다시 한번 쑥, 또 이쪽으로 올려서 쑥, 야, 아, 좋아요.
남고 이런 거 없이 깔끔하게.
거기에 그 얘기
한 개
할로윈 그
지금
이제 선물 줘야지 이제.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서 있어, 거기서 서 있어 이제. 고한결, 고혜담, 선물.
이게 뭐지? 이렇게 큰 선물이에요?
선물이야. 와.
이거 읽을 수 있어?
들지도 않았어.
한결아, 이거 읽을 수 있어? 뭐라고 썼어?
한,
응. 읽어봐 크게.
오, 한, 절.
응. 응. 응.
그래.
또.
그래. 야, 할아버지가 선물이다. <laughs> 예, 받아라. 아.
고맙습니다.
뭘까?
고맙습니다.
아, 뜯어봐, 뜯어봐라.
고맙습니다.
그래, 아이고 고맙다. 야, 이렇게 네가 와줘서 웃음이 난다 우리 집에. 이야.
해담이가 좋아.
아, 네 거야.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아이고. 아유. 그래서 왕할머니한테 주는 거야.
아유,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우, 아우, 맛있다. 아유.
바깥에 뛰어봐. 가져가. 집에 가서 먹어. 잠깐만.